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경기 남부 7개 도시가 미래형 스마트벨트 구축 상생협약에 나섰습니다. 오늘 현장에는 은수미 성남시장도 참석했는데요. 현장에 박소희 아나운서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미래형 스마트벨트 연합체 발대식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 은수미 성남시장님도 함께 하셨다고 하는데요. 현장에서 소식 전해드립니다. 성남시가 24일 용인시청 컨벤션홀에서 경기 남부 7개 도시와 미래형 스마트벨트 연합체를 구축했습니다. 미래형 스마트벨트 연합체는 지방정부 플랫폼으로 정부의 제4차 수도권 정비계획과 K-반도체 전략에 따라 미래산업 육성 및 일자리 창출, 친환경 도시 조성 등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협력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용인시를 비롯한 다른 여러 시장님들의 제안에 아주 적극적으로 동의를 하고 그러한 준비가 되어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특히 성남시는 이번 협약을 통해 반도체 산업 육성의 걸림돌인 수도권 규제에 경기 남부 7개 도시와 협력 대응해 반도체 업체가 안정적으로 제품을 생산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시는 또 친환경 교통수단 도입, 신재생에너지 보급 확대와 더불어 온실가스 배출을 최소화해 탄소중립 친환경 도시로 거듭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KBPS 박소희입니다.